예, 저는 여러분, 저는 검찰에 말하고 싶기보다 이재명을 사랑하는 당원들과 이재명 지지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광주시 양동시장을 걸으면서 그 이재명 당대표가 지지자들에게 악수하고 안아주고 포옹하는 모습을 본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눈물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칼에 찔렸는데, 한 달 반 전에 칼에 찔렸는데 다시 이렇게 시민들을 하는 행보를 하기가 얼마나 무서웠을까, 두려웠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정작 검찰은 아무 도움을 안 줬는데, 수사에 대해서 범인을 찾는데도 아무 도움을 안 줬는데 정말 각자 도생의 시대에서 이재명 1610만 표의 지지자를 얻은 이재명 당대표도 각자 도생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걸 보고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냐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비참한 현실. 검찰이 역사의 죄인이 안 되기 위해서라도 이 수사는 재수사를 해야 합니다. 재수사를 해야 하고, 김건희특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김건희특검을 해야 하는 이유는 검찰이 이재명 부인 김혜경 여사를 법카 7만 8천 원 때문에 200번 압수수색을 했는데 23억에 대해서 공정하게 수사를 한다면 5,890만 번을 압수수색해야 합니다. 5,890만 번을 압수수색을 못하기 때문에 특검을 해야 합니다. 검찰이 정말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수사를 한다면 윤석열 일가, 김건희 일가, 최은순 일가의 변호인단이 아니라 공권력이 사유화된 그런 조직이 아니라 공정한 대한민국의 검찰 조직으로서 공정하게 수사한다면 역사의 죄인이 안 되는 안 되려면 이 재수사를 해야 하고 김건희특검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검찰 조직은 역사의 죄인이 되지 않기 위해서 반성하시고 재수사를 하십시오.
와, 야, 흔들흔들해가 넘어질 것 같아.
김건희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